남자 가수 영탁의 신곡 발표 이후 음악계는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신나는 멜로디와 카리스마 넘치는 가사, 그리고 그의 화려한 퍼포먼스로 인해 영탁의 신곡은 주요 음원 차트의 정상에 빠르게 올랐다. 이 놀라운 성과는 영탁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이라는 것을 입증해 주었다. 이번 신곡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독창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많은 팬들과 음악 평론가들에게 큰 찬사를 받았다. 영탁의 신곡 발표 이후 음악계는 그야말로 뜨거운 화두가 되었다. 그의 신곡은 단순히 음원 차트 상위권에 머무르는 것을 넘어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연일 화제가 되고 있다. 그의 신곡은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언제나 화려하고 눈길을 사로잡으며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기 위해 공연장을 가득 메운다. 전설적인 트로트 아티스트 나훈아 역시 영탁의 성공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는 후배들의 성공에 흥분하며 영탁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나훈아는 영탁을 지성과 경험으로 최고의 후배라고 부르며 그의 재능과 노력을 깊이 인정했다. 그의 지지와 칭찬은 영탁에게 큰 힘이 되었다. 나훈아는 영탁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나훈아의 관점은 단지 영탁에 대한 지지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영탁이 트로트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거쳤음을 인정하며 그의 신곡 성공이 음악 산업에서의 영탁의 위상과 지위를 더욱 강화시켰다고 말했다. 이로 인해 영탁은 그의 예술적 발전에 새로운 기회와 열린 미래를 열게 되었다. 나훈아는 이번 성공이 단지 시작일 뿐이며 영탁이 앞으로도 많은 놀라운 업적을 이룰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영탁의 신곡 성공 이후 그이는 트로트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젊은 재능으로 인정받았다. 관객과 업계 동료들 사이에서 그의 이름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그이는 이제 트로트 장르 발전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이름 중 하나가 되었다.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헌신은 많은 젊은 세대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영탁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영탁은 깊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성실함과 강한 아티스트 정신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신곡은 단순한 음악적 산물이 아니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뒤흔드는 기쁨과 낙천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